알타리 이거 그냥 대가리 자를게?
뭐.
알타리.
알타리 대가리 자르고 이파리는 이파리대로 그냥 같이 저기 할게요.
그게 훨씬 철이야.
그리고 뭐 부치면 뭐 할게요?
어?
칼 하나 못 쓴다는 거 어떻게 했어?
아, 영상 찍는
있어.
여기 많아 엄마 칼.
저기다 내놨어, 엄마.
이렇게 해야지 빨리빨리 사람들이 많으니까 후딱 하네.
아, 떨어지고 지금 씹어놓고 와야지.
어?
이거.
뭐?
이 떡잎 골라.
아우 그만해. 그거 거의 오래 내가 얘기했잖아.
엄마가 갖다 놓은 거잖아. 엄마가 저번에.
사림이다 옮겨라고 내키라고 우리 신경을 한다고.
응.
아니, 저 푸대도 있어. 저 푸대.
아유 있으면 뭐 하지 그만하자고. 아유 힘들어. 아이고 이거만 해도 충분해 넘쳐넘쳐. 당신 여기서 왜 이렇게 저기 뭔지라도 두드려 맞아야지 말 들려나.
전부 안 되면 하연아 여기다가 그냥 위에다 올려. 여기 이쪽에.
20풀이나.
이런 게 더 큰 게 없잖아, 그럼, 그치?
묵은 게 더 좋지.
아니 수티에 또 갖다 줬어.
응.
그래서 10kg 또 담았어.
여기 손지 안 따고.
안 하려고 그랬다가 또 갖고 왔으니 어떻게. 나 하나 있어.
여기.
팥이 그래가지고 또 움파 키로가 아니라 어떻게 엄마. 쪽으로 다 씻어야 이거 뭐 어제 거라 치고 저기 차에 가봐. 장아시 큰 시려 반 시려.
랑 같이 할 수 있는 대로 가려고 한 거죠.
그렇게 되려면 뭐 또 밥만 먹고 살면 뭐 저축은 못해도 뭐 하잖아.
그렇지. 응.
빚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쵸? 빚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여유롭지 뭘 어쨌든.
그래도 그냥 하는 거는.
아빠 돼지고기 저기 한다 그랬더니 그거 가시 되는 게?
네, 선인장 그거 제거하고 넣는다고 해서.
아, 선인장 가시?
네.
그걸 도이치 갖고 이렇게 끄질러야지.
그 칼 갖다가 하고 있어요, 지금.
칼로다가는 그렇고 끄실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내가 보니까.
근데 지금 그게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장비가.
뭐 별거 없네. 하시기는 어디로 갔대? 바깥에 있나?
방에 있는 것 같은데?
화장실에 똥 싸.
모양새 때문에 큰 이모 자르러.
그래도 그냥 아니 엄마 괜찮아. 나오지도 않아.
너무 굳었다.
그러니까 너무, 이거는 소리야.
이거를 엄마가 싸야 되는 거 아니니?
엄마 뜨거울 때 그냥
응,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거,
고춧가루 색깔이 안 좋기는 하네.
이게 얼마나 하려고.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응, 그만 해봐.
근데, 응. 완성이하고 다.
더 부어야 돼?
그럼,
그거대로 자기야 이거. 이쪽으로.
이거 그냥 한번 해봐봐. 이 속에 애기 많네. 매직 하고 해야지, 내일 딱 하고.
됐어.
이거 뭐 잠깐만.
진짜.
아, 좀 천천히 주면.
4kg잖아?
4리터, 4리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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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이거를 칼칼칼 안 그리다고. 액젓.
잠깐만, 이것도 한번, 이거 뭐야, 이거?
저기는 저기
새우젓, 파.
새우젓.
얘기해줘, 엄마, 뭐 들어간지. 뭐
여기 생강, 새우젓.
들어간 거예요, 여기?
마늘, 생강, 새우젓 들어갔습니다.
국물 다 떨어지고 뭐. 씨. 양재기를 퍼부라 흔들지 마, 이렇게 털어. 다 먹게.
아, 다 잡아 올려. 아니, 뭘 양쟁이. 그럼.
저 밑에 뭐 들어가, 그럼 또.
아, 참나. 다 쓸었어.
아우, 씨.
절여.
<laughs> 내가 그런겨?
저리, 뭘 저려. 이
언니, 아니, 쏟아져서 그래.
밥만.
절여. 내 저럴 줄 알았어.
오,
버리는 게 반이고.
너무, 너무 무대포 아니야?
아, 됐어, 됐어.
아우, my God.
와, 그 생강 냄새 엄청난다.
감이라는 게 감.
여기 안 보여?
아니, 저기 있어. 저기다 다 버. 일단은 응.
신경을 꺼? 아니, 양재기를 퍼보면서 양재기로다가.
아, 그놈 양쟁이 더럽게 양쟁이 타령.
아이, 쌍. <laughs> 이렇게 하면 되지.
이거는 저기 적당히 안에 내비둬, 내비둬.
이거는 쪽파입니다.
응, 네.
파구나, 파.
파이 타요.
조금 더 넣어, 여기, 파. 그 밑에 잘해, 흙.
이거는 뭐예요?
가.
가십니다. 야, 이거 좀 넣어줘.
고냉지에서 자란 갓이에요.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겠네.
이거 저기 다 놓으면 안 돼. 좀 기다려.
아우, 어우, 어우. 옆으로 놨어야 되는.
아니야, 잘했어.
됐어. 됐어. 그거 어떻게 버무리려고 그래.
됐어.
거기 너무, 너무, 어우. 가방. 너무 많이 넣지 마.
가방에 있다고?
응, 그만해.
가방에 있다는 거지?
어.
그 누나한테 한번 그 가방이 있을 텐데.
여기 소금 좀 넣어주세요. 소금, 소금.
아니요, 가만있어.
아, 싱거워.
좀 기다려. 소금은 이따가
아,
거기
싱거워.
싱겁다고.
저거 안 넣었잖아, 새우젓.
넣었어.
옆으로, 옆으로 칼칼칼 되잖아. 이렇게 돌리라고.
그거나 그거나 똑같이 그래.
아이고. 칼칼.
에이, 몰라.
매실.
매실 넣었어.
여기 안 넣었어.
매실 넣었어.
나 넣었다고.
여기 넣어야 돼, 언니.
거기도 넣었어, 한 통.
그냥 물 버려, 이거.
더 넣어, 더, 더, 더.
반반씩 나, 반반씩.
반반. 요 아까 한 통 들어갔어. 여기 한 통 들어갔잖아.
여기가 새우도 나 한동안.
그거 내비둬. 내가 버무릴게. 내비둬. 이거 버무리고 클릭할게.
걱정하지 마. 여기다 다 버놓기만 할게.
뭐 이거 쉽게 버무리는 방법 있어요?
쉽게 버무리는 거 이렇게 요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시골에서 하는 거는 다 이렇게 합니다. 아우, 맛있겠다.
이렇게 놓으면은 소금 안 넣어도 돼.
뚜껑 열어갖고 거기 넣어.
안녕하세요.
작은 아버지 안녕하세요.
다 했다며 자기들이.
뚜껑 뒤집었네. 앞치마도 뒤집었어요.
뭐 상관 있어?
까끄러울지 몰라.
아,
뭐 까끄러워. 엄마 옮기고 있는데.
천년초 했던 거라.
상관이 있어.
아직
매실이지.
응. 응, 매실이겠지 뭐. 몰라, 젖국이랑 색깔이.
거기 뚜껑 이거 안 써있지?
저기 그 간 다 써, 자기야?
여기 누수가 안 있는 게 누수가?
매실 넣잖아.
안 넣어도 돼.
필요가 없어. 저 미역은 것도 필요가 없어.
이거 한꺼번에 막 다 쏟아보면 안 돼.
넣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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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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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니 여기 다 들어가서 안 맞아.
확 넣어.
아, 손을 머리에 찌 뿌리면 되지.
됐어. 조금만 더 줘봐.
뭐?
언니 가
더
하연아, 좀 더 써봐.
그만해도 되지.
예. 소금.
더 넣어, 더.
아, 이거 소금 진짜 꼭 써야 되는데. 아.
소금 그 정도면 돼?
잠깐만. 한 조금만 더.
나 이제 더해.
여기도.
아, 여기도 넣어야지 돼.
됐어. 응.
그냥 거기다 집어넣어.
응. 엄마 이거 다 여기 다 부어도 돼?
응, 언니는
아니요, 다 부으면 안 되지.
왜? 그냥 부으면.
왜?
너무 많어.
뭔 소리야?
됐어, 됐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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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거 소금 한 대죠?
엄마 그만 버.
이따가 저거 뭐지? 저런 거
해야 될 것 5개, 4편?
자, 됐어.
우리 어떡하지 이거?
언니 소금 안 넣어도 돼?
정말
박스 밑에 거 거기다 해야지. 올려야지.
나올 것 같아갖고.
응, 빨리빨리 하면 돼.
이거 칼이 뭐야? 이거 칼.
칼 빼놔.
응. 엄마 간 못 먹여? 어? 간 못 먹여?
아빠 이것 좀.
어? 간 너무 안 들어가서 거기?
칼 좀.
아니 그냥 물어본 건데 나 몰라가지고. 조금 넣으면 돼. 언니가 조금 넣어서 그래. 조금 더 넣을까?
아이고, 잘 넣어. 아, 터져, 이거.
다 빠졌네.
괜찮아, 이 정도면.
몇 개 남았어?
응.
엄마 손 넣어.
뽀송뽀송해. 위에서부터만 하면 돼.
그러니까 몇 개 남았어?
아, 그 밑에서 했으니까 그런 거지.
밑에 있는 거만 그래요.
위에 거부터 하면 되죠.
다 는 거 이거?
없어야 돼, 다 봐.
아니 밑에 것만 자른 게 아니라.
응? 아니야. 그 통에 들어있으니까.
20kg 되겠다.
사람이 많으니까 일도 힘나. 주변에 다닐 사람도 없어갖고
너? 응.
안 추워? 걸로 덮어 아무거나.
응.
그리고 올려줘. 어?
찍는 것도 일이네.
그러니까 저거 돈 괜히 돈 버는 게 아니네.
너무 꽉 하면. 한번 닦아야지 되잖아, 바깥에.
배추가 멀어, 그러지도 멀어.
대균 피해봐.
자연아, 큰일 난다.
대균형, 대균형.
아, 미안해.
좀 기다려.
나도 못 알아들어서 지금. 나도 못 알아들었는데?
아, 잘났어. <laughs>
그러니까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들어 이런 거잖아.
나 대균이 아빠 못 알아듣는다
아니 그래 같은 다 닦고 있었다.
나도 못 알아듣고 있어 지금.
그래.
아니 같은 열치댁인데 왜 못 알아들었대?
엄마가 빠는 거다.
예? 아이고 아니다.
우리 외계어를 써갖고 우리 셋째 언니는.
총을 맞으러 와, 얼른 와야지.
우리 안 쓰는 용어를 막 써 그냥.
나도 전혀 모르는 말인데? 그럼 네네 하고서 빨리 와야지. 쏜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럼 빨리 오는 거지.
뭐해? 아니야.
아, 조용히 조용히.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대균이 오빠가 멋지. 널 체포한다.
전부 다 저기 아까 애들 있을 때 다들 저기 올려다 놓고 가래.
이거라고? 다 씌워놨어, 다른 거. 이거 작은 숟가락으로? 그럼 이거 물 좀 버려야지.
이거 뭐 이거 어떻게 이거? 응? 언니 알타리에다 부어.
아, 왜 담아요? 좀.
아니, 저기도 있어, 숟가락이.
그러니까.
밥 먹자 얘들아. 운전 그만하고 희준아 밥 먹자.
아무것도 없잖아.
응? 빨리 앉아. 지영아, 와서 입고 와.
다 먹어. 배고픈데 빨리.
고기 갖고 와.
지영이.
우리 맥주 한잔 하자.
맥주 시작하겠잖아.
먹고서 진짜 가자.
민수 막걸리 줘?
얹어놓고 그냥 와요. 응?
아니 쓰려야지 쓸어놔야지 먹지.
아니 먹고 지금 먹고.
우리 안 모질라 내가 봤을 때 형부.
아, 이게 좀 보여주지 그냥. 어?
고기가 달다.
엄청 맛있는데?
응.